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심령 가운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 위에 주님밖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보시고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라헬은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레아가 임신해 아들을 낳고 여호와께서 내 비참함을 보셨구나. 이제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할 것이다 하면서 그 이름을 루벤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임신해 아들을 낳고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들으시고 이 아이를 내게 주셨구나 하면서 그 이름을 시므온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임신해 아들을 낳고 내 남편의 아들을 셋이나 낳았으니 이제 드디어 그가 내게 애착을 갖겠지 하면서 그 이름을 레위라고 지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임신해 아들을 낳고 이번에야말로 내가 여호와를 찬양할 것이다 하면서 그 이름을 유다라고 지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레아의 출산이 멈추었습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그리고 사랑받지 못했던 레아의 삶 가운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레아의 운명은 참으로 기구했는데 레아는 자기보다 월등하게 아름다운 라헬, 그 동생 라헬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예쁘지 않다, 그렇게 외모가 뛰어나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동생에게 굉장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더구나 아버지의 경우에도 그 레아가 어, 야곱을, 어, 야곱을 자신의 종살이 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야, 야곱을 더, 어, 부려먹기 위해서, 어, 야곱을 속이는데 그 속이는 도구로, 사기의 도구로 레아를, 어, 사용할 정도였습니다. 레아는 지참금을 많이 받지 못할 테니까 라헬이 받을 지참금을, 아름다운 라헬이 받을 지참금을, 어, 그렇게 받고 레아를 먼저 시집 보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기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레아가 남편 야곱에게 전혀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동생에게도 비교당하고 아버지도 레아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남편 야곱마저 레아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어, 그녀가 사랑받지 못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는데 이 표현은 원어적으로 보면 야곱이 레아를 미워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것은 고사하고 남편으로부터 미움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야곱을 사기친 것도 아닌데 아버지가 자신을 도구 삼아 사기친 것인데 어, 야곱은 레아를 볼 때마다 아버지 그 라반의 사기를 생각했고 그래서 레아를 미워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레아는 행복할 것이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동생에게서 어, 열등감을 느끼고 또 아버지에게는 배신감을 느끼고 또 남편에게는 미움을 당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불행한 여인의 대명사가 레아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런 레아를 하나님은 고아같이 내버려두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녀에게 계속해서 아들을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레아가 결코 불행한 여인이 아님을, 레아가 결코 버림받은 여인이 아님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가 르우벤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그 르우벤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을 때 그 레아는 이 아들을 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괴로움을 보셨구나. 보라, 아들이 태어났다. 하나님께서 내 괴로움을 내버려 두지 않고 돌보고 계셨다. 내 괴로움을 보시고 나의 삶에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아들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미움받는 것을 들으셨다. 내가 미움을 받으며 어, 울부짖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시므온이라고 하는 아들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세 번째 아들 레위는 연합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레위를 통해서는 레아가 아, 하나님께서 이런 레위를 통해서 셋째 아들을 통해서 남편과 자신을 연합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그렇게 이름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아들인 유다는 여호와를 찬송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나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여호와를 찬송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고백이 그 이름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처럼 레아는 아들을 낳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나의 고통을 지켜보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나의 입술로 말미암아 찬송하게 하시는, 내가 불행한 줄 알았는데, 내가 괴로운 줄 알았는데, 내가 사람들에게 미움만 받는 줄 알았는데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나를 구원해 주셔서 나로 할 말미암아, 찬송할 수 없는 나로 말미암아 찬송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위로가 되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레아와 같은 삶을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한, 기대하지 않은 삶으로 말미암아 불행하다고 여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불행하다고 여기는 인생 가운데, 외롭다고 여기는 인생 가운데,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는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셔서 그 입술로 말미암아 신음할 수밖에 없었던 그 입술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삶 가운데 또 이 말씀을 마주하는 가운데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에도 이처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구원과 사랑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종국에 가서는 나의 입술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믿음과 사랑을 허락해 주심도 기억하면서 고단한 인생 가운데 좌절과 낭망이 아니라 희망과 소망의 찬가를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어, 내 삶 가운데 어, 레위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실 내 삶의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을 그렇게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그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어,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의 인생이 레아와 같을 때가 많습니다.
버림받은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 나가야 될지 막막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 고통을 견뎌내기 어려울 때가 많고 불행하다 여길 수밖에 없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레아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레아와 함께 하시고 레아에게 은혜와 사랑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삶을 그렇게 지켜보시고 개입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그렇게 괴롭게 하는 그 고통을 바라보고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찬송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믿음이 한 단계 한 단계 더 어, 나아지는, 나아가는 그런 성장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